드론 한 개 패트롤 장비로 및 현장의 현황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.
아니 뭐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 그러나 뭐 공정하고 품질하고 다 못 맞추니까 안전을 제일 중요시하게 하여튼 경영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.
목표는 항상 사고 제로입니다. 중대재해 제로, 또 각종 사고 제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이제 그걸 얼마나 최소화시키느냐, 그게 관건이죠. 연초에 사실 사고가 몇 개 났어요. 그래서 평상시 이대로는 안 되겠다. 그동안에 뭐 시스템 투자도 많이 하고 뭐 인력 투자도 하고 교육도 많이 하고 했는데 직접 발로 뛰지 않으면 안 되겠다. 뭐 이런 어떤 일상적인 방법으로 가지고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특단의 지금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. 매일 합니다. 안전에 대해서 뭐 계속 할 겁니다. 그리고 현장에 제가 직접 가서 불시에 가서 보기도 하고 또 매일 현장 한두 군데 선정해서 제가 전화해서 확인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직원들이 좀
위험하지 않다고 부주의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또 그리고 장구를 아무리 줘도 안 참여해요.
가장 제가 봤을 때 위험한 게 설치나 telescoping 해체 시가 가장 타워에 중점적으로 관리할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우리는 작업 방법 자체를 보다 안전하게 바꿔야 된다, 이런 생각을 좀 하고, 각 현장에서 하여튼 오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제안을 하게 돼 있어요.
아까 그 발표할 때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그 사각지대를 드론을 활용해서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저희 현장이 현재까지 무재해이고 준공시까지도 무재해를 위해서 사각지대 없이 gray area 없이 이렇게 관리토록 하겠습니다.
제안해서 현재까지 한 1,400건 정도 제안이 됐고, 그 제안이 되면 그거에 대해서.
수준이 곧 우리의 수준임을 인지하고 다음은 HDC
저희 회사에서는 올해 아주 특별한 어떤 해입니다. 안전에 관해서는 상황실도 만들어 놓고 제가 직접 매일 챙깁니다. 매일 챙겨가지고 올해는 정말 사고 없는 해로 한번 만들어.
저 포함해서 전 직원, 뭐 현장이나 스태프 다 관계없이 사망사고가 나게 되면 저희 경영성과급이 깎입니다. 현장만 깎이는 게 아니라 전 직원이 다. 그래서 하여튼 그런 식으로 공동 연대 책임을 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하여튼 올해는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는 회사로 반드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